식강
자, 박수.
네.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2020년에 드론 법률이 시행되면서 이제 드론이 우리 사회에 어떻게 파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전혀 무감각한 사회거든요.
예, 정말로 그 완전히 못한
근데 드론 발전 기술을 보면은 이거 이제 드론 <clears throat> 바이크라고, hover bike인데 이걸 원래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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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용으로 미국에서는 타고 다닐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지금 금지되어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항공법 드론법이 시행되면은 드론 개인용 드론 개인용 우리 지금 차도에 보면은 외발로 다니는 바이크들 많죠, 그죠?
미스,
예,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날아가지고 옥상으로 간다. 앞으로 건축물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은 1층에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제 2025년부터 2030년부터 위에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옥상의 가치가 그렇게 건축물 구조가 지금 현관에 있지만 앞으로 현관 위에 올라간다니까요. 그래 앞으로 이제 건축물이 어떻게 사고방식이 되냐면은 지금 옥상은 여기부터 옥상이라고 보잖아요. 난간부터, 그죠?
네.
여기부터 이제 위층 포함해가지고 옥상이 돼요. 앞으로 이렇게 개발될 경우에는 돼야지만 위에 이제 옥상 주차장이 생기고 옥상 정원이 생기고 옥상이 개발돼가 지금 같은 경우는 옥상이 개발돼가지고 이렇게 지금은 건물 구조가 이렇게 돼 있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간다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주인집이 되고 여기 새가 된다. 위에서 내려온다니까. 그런 구조로 바뀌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드론하고 로봇을 접목시키는 사람이 이제 앞으로는 이 부동산을 <laughs> 여기 뭐 부동산 하시는 분 계시던데, 예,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네, 예, 예.
그런데 지금 드론 녹화 사업이라고 하고 있지만 그 지금 같은 경우는 할 사람도 없고 드론 오히려 그 누수가 돼가지고 되거든요. 앞으로는 그리고 누수 때문에 전부 다 이제 옥상도 이렇게 지붕 형태로 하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정원화가 발달되면은 앞으로 이제 건물 얼굴이 정면이지만 앞으로 위에서 볼 수 있거든요. 위가 건물이 얼굴이 된다니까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서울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한 300만 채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전부 다 녹화되면은 도심이 푸르게 옥상에 하늘에서 보면 백색 건물이 아니고 푸른색 건물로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옥상에서 미국에서는 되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항공법에 이런 규정이 없고 하니까 드론 법률이 시행되면 이제 정책이 드론 종사자들이 입김 커지거든요. 그럴 때면 이런 것도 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 뭐 이제 이제 국토교통부에서는 드론 규제, 드론 택시 창출, 이것도 9대 뉴스에 들어갔다니까요. 드론 택시, 드론 택배 활용 촉진, 뭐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바다에서도 지금 이래 됩니다. 바다에서 이게 비행 선박이거든요. 이 비행기가 선박이라니까요.
선박이에요?
예, 예. 이 선박이다.
아,
<laughs> 이 양력을 이용해 떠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드론 법률로 들어갈 겁니다. 이거. 예.
지금 농약하는 거죠?
아이, 저거, 바다 운송기구라 이 소련에서 개발한 건데, 이 지금 상용화 되면은 좀 대단히 앞으로는 배를 안 타고 이걸 타고 다닌다니까. 배는 마찰이 심하잖아요.
아, 농촌이 아니고.
예, 배는 마찰이 심한데 그걸 가지고 무인 자유를 안 하고 이렇게 돼. 앞으로 배라는 개념이 많이 어선에는 사라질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복합 드론. 항공기부터 해가지고 드론기 다 복합시켜가지고 운송기구 나오고. 하여튼 지금 발전된 기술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마어마한데 사람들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프로펠러라는 개념이 없고 날개라는 개념으로 이제 배, 아까 같이 그런 식으로 날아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움직인다. 그럼 드론 배달 배송이 되고 이제 드론 10대 뉴스가 이제 앞으로 10대 뉴스는 이제 드론 용어 정리가 이제 빨리 되게 되고 용어 정리가 앞으로 드론 5월 1일 날 시행되기 때문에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 보호 도로서 콜존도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거, 예. 군집 드론. 앞으로는 이제 내년에 타종도 드론을 끌고 올라가지고 군집 비행이라 해가지고 하는 그런 기술 발전도 있거든요. 앞으로 이제 드론이 이제 계속 접목되면은, 드론하고 로봇이 발전되면은 이 건축물 구조가 보는 시각이 가치가 달라져. 앞으로는 지금은 저 입지가 도로에 접해가 입지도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옥상을 위주로 해가지고 개발되는 그런 식. 그러니까 사고 구조가 옥상 여기서부터 하고 끝에서 이렇게 들어간다니까요. 녹화 이제 드론이 건물도 빌딩도 하나의 그거 정원 공간으로 이렇게 탈바꿈되는 그런 식으로 앞으로 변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 더 해야 드론.